강승호 선수입니다.
이루수 강승호.
초구입니다.
양현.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오늘 경기 기아 타이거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마운드는 이제 양현 선수입니다.
투수 양현. 자, 이루수 강승호.
강승호 선수입니다. 1-1.
지금은 볼이 빠르지 않기 때문에 있습니다.
3구는 볼, 2볼 1 스트라이크.
저렇게 바깥쪽으로 제구가 되어줘야 올 수가 있는 것이죠.
강하게 때려봤는데 파울.
여전히 좋은 타이밍이 아니에요.
7구를 때렸습니다. 25번 선수입니다. 밀어냅니다. 왼쪽 3루수 잡고 1루로 초구입니다.
투수 양현.
좋은 볼을 던졌습니다만 스트라이크 판정을 받.
스트라이크.
좋은 투구입니다.
밀려나오지 않습니다. 2볼 1 스트라이크. 잘 맞은 타구인데 초구 2구째 스트라이크.
배트를 끌어내기에는 너무 멀었습니다.
내야에 떴습니다. 장성 초구 보겠습니다.
양석환.
밀려나오지 않습니다. 2볼 1 스트라이크입니다.
너무 이렇게 들어와 줘야 합니다.
5구째 스트라이크. 풀 카운트로 갑니다. 풀 카운트 뜁니다. 볼을 골라내는 기계 같습니다.
지고
선수입니다. 투아웃에 주자는 1, 2루 1볼.
좋은 볼을 던졌고
볼 카운트 1-1.
상당히 많이 흐트러진 자세로 타격을 하고 있습니다.